감동실화 강도긴급 구조 반전 실화. 늦은 저녁 슈퍼마켓 문이 닫히기 직전 혼자 장을 보던 한 할머니 옆으로 후드티를 눌러쓴 남자가 조용히 다가왔습니다. 계산을 마치고 가려는 순간 그 남자는 할머니의 가방을 낚아채 도망쳤습니다. 순식간에 벌어진 일에 주변 사람들은 놀라기만 했습니다. 그런데 그 순간 평범해 보였던 편의점 알바생 청년이 문 밖으로 그대로 뛰쳐나갔습니다. 도망치는 강도를 뒤쫓아 어두운 골목까지 달려간 그는 숨이 거칠게 차오르도록 계속 따라붙었습니다. 강도는 끝내 버티지 못하고 가방을 던져놓고 도망쳤고 청년은 그 가방을 들고 다시 슈퍼 앞으로 돌아왔습니다. 할머니는 손을 부들부들 떨며 내 손주 사진이 이 안에 있었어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. 청년은 돈보다 소중한 게 있는 줄 알았어요 라고 말하며 수줍게 웃었고 주변 사람들은 박수를 보내며 그에게 따뜻한 음료 하나씩을 건네었습니다. 그리고 정오에는 오늘의 정오 힐링곡 작은 힘도가 업로드됩니다. 작은 용기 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지키고 세상을 조금 더 밝게 만듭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 자존감이 됩니다. 당당하고 멋진 시니어 채널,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.